안녕하세요, 차인시대 김팀장입니다. 금일은 이제 삼백만 원대 수입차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인피니티의 G 삼십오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 차주분께서 세미 튜닝을 조금 많이 해놓으셨어요. 휠도 교체를 했고요, 다운 스프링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캘리퍼까지 바꿨고요, 그리고 듀얼 머플러 작업했고요, 그리고 헤더까지 작업된 차량인데요. 삼백만 원대에 이렇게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을 구매하시기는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해당 차량의 오너가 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 보시죠. 금일 소개시켜드릴 차량 상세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피니티 G 삼십오 세단 스포츠 차량이고요. 이천칠 년 팔월에 등록된 이천칠 년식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장 중요한 저희 차인시대 판매 금액 삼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이니까 궁금하신 점은 저희 차인시대로 연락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대차로 구매 가능하시고 지방에 계셔서 탁송으로 인도받고 싶으시다, 그것 또한 가능하시니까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저희 차인시대로 연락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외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전면부에 보시게 되면 인피니티 마크 들어간 그릴 자리하고 있는데요. 뭐 까짐이나 변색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측으로 보게 되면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는데요. 조금의 생활의 흔적은 있습니다. 근데 뭐 백화 현상이 심하거나 변색이 심하거나 그러진 않고요. 그냥 생활의 흔적만 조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전방 센서 자리하고 있고요. 이제 측면부 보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정품 휠은 아니고요. 이제 십구 인치 싸제 휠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게 되면 캘리퍼 또한 이제 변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운 스프링까지 해가지고 이제 휠이랑 이제 휠 타이어랑 이제 휀다의 간격이 되게 좁죠. 차체가 엄청 낮다는 얘기죠. 짜세는 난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옆에 이제 도장면 보게 되면 문콕이나 찍힘 있는지 보면 이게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생활기스나 문콕들은 한 세네 군데 정도는 보여요. 근데 너무 심하게 찌그러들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타이어 보게 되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에는 조금의 기스는 있습니다. 이제 후면부로 보게 되면 듀얼 머플러 자리하고 있는데요. 원래도 듀얼 머플러지만 원래 한 구짜리가 양쪽으로 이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전차주분님께서 이제 이 구짜리로 양쪽으로 이렇게 듀얼 배기 이제 튜닝을 해 놓으신 상태고요. 이제 번호판 등 보게 되면 엘이디 번호판 등 들어가 있고요. 이제 후방 센서 자리하고 있고요. 이제 후방 카메라 자리하고 있습니다. 반대편 도장면 보게 되면 문콕이나 찍힘 보면 생활기스는 다소 조금은 있습니다. 문콕은 한 세네 군데 정도 있고요. 검정색 치고는 뭐 연식에 비해서는 전반적으로 나쁜 컨디션은 아닌 것 같아요. 삼백만 원대 컨디션 보면 뭐 그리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외관 설명 마치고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 사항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실내에 탑승해서 시동 걸고 실내 옵션 사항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들어간 차량이고요. 이제 조수석 시트 보게 되면 이제 전동 시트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시트 사용감 보게 되면 조금의 사용감은 있는데 전반적으로는 깨끗한 것 같아요. 뭐 찢어짐이나 해짐, 변색 이런 거는 전혀 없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면 열릴 때 뭐 소음이 있거나 진동이 있거나 그러지 않고요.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요. 닫아보겠습니다. 닫힐 때 또한 정상적으로 작동 잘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계기판 보시게 되면 주행거리 십오만 칠백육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게 핸들 뒤로 보시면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어요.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이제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 이 채널 장착되어 있고요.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이제 후방 카메라 보게 되면 선명도는 뭐 너무 선명하진 않은데요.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 투명도 보여지고 있고요. 밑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라디오 조절하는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는 이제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볼륨 조절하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 그 밑으로는 이제 프로토 에어컨 조절하는 공조기 버튼들 자리하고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이제 로우 하이 이렇게 두 개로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이쪽 버튼 보게 되면 이제 전후방 주차 센서 버튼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실내 옵션사항 마치고요. 나가서 총평 해드리겠습니다. 금일 소개시켜드린 차량 총평 해드리겠습니다. 삼백만 원대 수입차고요. 판매금액 삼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인피니티 G 삼십오 세단 스포츠 차량이고요. 이천칠 년 팔월에 등록된 이천칠 년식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장 중요한 저희 차인시대 판매 금액 삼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이니까 궁금하신 점은 저희 차인시대로 연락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대차로 구매 가능하시고 지방에 계셔서 탁송으로 인도받고 싶으시다, 그것 또한 가능하시니까 궁금하신 점은 저희 차인시대로 연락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